왜냐면은 이제 돈을 따라다니면 올라갈 때 자꾸 주식을 사고 싶고 떨어지면 주식 다 팔아버려요. 오늘 제가 여러분 여러 명한 좀 많은 분들한테 그 문자를 받았는데 어, 어떤 문자를 받았냐면 문자 카톡 우리 뭐 다 하잖아요. <laughs> 제가 약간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면은 어제 나스닥이 좀 떨어졌거든요. 이거를 너무 무서워하는 거예요. 주영쌤 뭐 지금 수익 많이, 왜냐면 요즘 현대차 기아차 수익 많이 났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엔비디아나 이런 주식도 이제 수익 많이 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어제 미국 증시가 이제 좀 떨어지니까 너무 이제 그죠, 너무 그래 뭐랄까 이제 불안한가 봐요. 이제 여기서 계속 뚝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러면 이제 주식 주영쌤 이제 주식 다 팔까요? 이런 얘기를 많이 좀 여러 여러분께서 많은 분들께서 좀 연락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봤을 때는 아, 지금 여러분 보세요. 나스닥이 떨어졌습니까? 여러분 이걸 떨어졌다고 표현할 수 있나요? 에스앤피는 어때요? 아니 당연히 여러분 계속 올라갈 수가 없죠. 조정을 받아야 되죠. 당연히. 조정 받는 것도 아니죠. 다우도 좀 떨어졌는데. 자, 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여러분 조정 뭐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죠? 애플은 좀 뭐 떨어졌지만 그죠? 엔비디아 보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일단 안 떨어졌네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올라가도 어렵다. 주식 올라가도 불안하다. 그죠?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투자를 할 때 굉장히 중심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돈, 돈이나 가격만 보고 투자를 했다가는 뭐가 문제냐면 조울증에 걸립니다. 기분이 너무 좋았다가 기분이 너무 안 좋아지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심리전에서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심리전에서 이길 수가 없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밌죠, 여러분? 자, 오늘 삼성전자도 보겠습니다. 오늘 팔백 원이 이제 떨어졌고요. 일단 삼성전자가 떨어지니까 뭐 지수는 단번에 또 뭐 하락을 합니다. 그죠? 어, 시장을 구경을 해볼까요? 어, 삼성전자는 팔백 원이 떨어졌고 하이닉스는 고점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는 떨어지지 않았어요. 버티고 있습니다. 기아차는 어, 기아차도 올라가네요. 그죠? 기아차도 올라갑니다. 그죠? 오늘도 신고점을 때리고 올라가죠. 기아차도 여러분 또 그죠? 이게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 제가 문자 많이 받았다 했잖아요. 카톡 문자 많이 받았는데 미국 주식 다 팔아야 됩니까? 기아차, 현대차 다 팔아야 됩니까? 이런 그런 그 내용의 그 말씀 많이 주셨는데 너무 불안해 하시니까 제 입장에서는 여러분 어떻게 할 수밖에 없겠어요. 불안하시면 조금이라도 파셨는 게 마음 <laughs> 뭐 건강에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죠. 왜냐면 하지만 포인트는 늘 뭐냐면 지금은 모든 주식이 싸다. 왜냐? 금리가 높기 때문에. 두 번째는 어, 그죠. 지금 이 금리가 높은 상황에서도 추세가 좋고, 세 번째로는 외국인이 사고 있다. 그래서 팔 이유가 없다라고 어제도 방송을 했지만 오늘도 나에게는 많은 문자가 왔다. <laughs> 아, 기아도 여러분, 기아 여러분, 그 저희 다시 보기 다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마 뭐 저희가 너무 매일 공부를 하니까 이 공부 분량이 너무 많아요. 어, 하지만 여러분 일 년치 방송을 한꺼번에 한 번 다 보시면은 <laughs> 공부가 많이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기아차를 제가 한 번도 팔아라는 얘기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그죠? 안 팔면은 지금 엄청 큰 돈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그렇잖아요, 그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모았지만 손해가 없죠. 그죠? 많이 사신 분들은. 하이닉스는 이제 수익이 꽤 났을 거고, 현대차도 지금 이제 수익이 뭐 크게 나진 않겠지만 현대차도 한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겠죠. 그러한 관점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가격을 보면 안 된다 늘 말씀드리지만 투자 철학이 필요하고 포트폴리오도 중요하고 또 언제까지 주식을 끌고 가야 되느냐, 그러한 관점을 어, 중요한 거죠. 가격이 단순히 올랐다고 해서 좋아하고 어, 가격이 단순히 떨어졌다고 해서 이제 기분이 안 좋아하면은 어, <laughs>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룰렛처럼, <laughs> 룰렛처럼 됩니다, 여러분. 나만 하지 않는다. 에, 돈이 나만 하지 않는다. 왜냐면은 이제 돈을 따라다니면 올라갈 때 자꾸 주식을 사고 싶고 떨어지면 주식 다 팔아버려요. 주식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는데 비싸게 샀다가 싸게 다시 다 되팔아버리지. 그죠, 여러분? 자, 그리고 이제 올라가지, 올라가도 그죠? 주식을 그죠? 놔둬야 되잖아요. 놔둬야 되잖아요. 자꾸 올라가면 주식 팔면 안 되죠. 안녕하세요. 오늘 삼전 한 주 플러스 난생처음 애플 한 주 담아봤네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트 다섯 개 보내줬고요. 어, 수환이님 잘하셨습니다. 애플 한 주 사신 거 잘하셨습니다. 쌀 때 사야죠.
그죠? 너무 잘하셨어요. 아주 아주 잘하셨습니다. 어, 더 떨어지면은 일단 이게 주봉인데요. 어, 나쁘지 않습니다. 이 가격. 이거 나쁘지 않고, 우리 김민성님께서 어, 어제 애플과 테슬라 팔고 싶은 충동을 꾹 참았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 파시면 안 되죠. 김민성님. 떨어질 때 파시면 안 됩니다. 떨어질 때 <laughs> 여러분 주식 떨어질 때 파시면 안 됩니다. 그죠? 팔면 팔려고 했으면 그 전에 팔았어야죠. 그죠? 이때 지금은 왜냐면은 지금을 굳이 팔 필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애플이 만약에 여러분 보세요. 떨어질 수도 있죠. 떨어질 수 있죠. 당연히 애플 떨어질 수 있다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면 애플이 만약에 떨어지면 요 정도까지 떨어질 거거든요. 뭐 백칠십 달러에서 이렇게 떨어지겠죠. 근데 문제는 떨어지고 그냥 계속 안녕 이렇게 떨어질 것이냐, 아니면 떨어지다가 어떻게 하겠죠, 여러분? 떨어지고 나서 다시 어떻게 하겠습니까? 반등을 합니다. 애플 정도 되는, 왜냐하면 전 세계 투자자들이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어떻게 합니까? 위로 이렇게 반등, 반등을 할 거잖아요. 그럼 요때 정리를 좀 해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 뭐냐면 여기에서 또 반등을 할 수 있잖아요. 애플이. 여기에서 그러니까 반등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지금은 구간이 어중간하다. 그죠? 지금 오히려 뭐 매수도 나쁘지 않다. 그죠? 여러분 너무, 그죠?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어, 너무 그 가격에 여러분 신경 쓰시면 안 됩니다. 가격 신경 쓰면 안 돼요. 여러분 주식은 항상 변동을 하기 때문에 가격을 너무 신경 쓰면 제가 말씀드린 조울증에 걸립니다. 큰일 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제가 그냥 농담처럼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게 의미를 정확하게 알거든요. 여러분 조울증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을 때 이, 이 주식을 갖고 이천만 원, 삼천만 원 투자했을 때는 그냥 웃어 넘길 수 있거든요. 와, 여러분 진짜 한 삼억 넘게 투자해 보십시오. 진짜 조울증 걸립니다. 왜냐면은 삼억 정도 주식 투자하면은 천만 원이 엄청 우습거든요. 삼 퍼센트 올라가면은 천만 원 맞죠? 일 퍼센트, 삼억에 일 퍼센트가 삼백만 원이잖아요. 주식 삼억 한번 투자해 보십시오. 막 돈을 막 확 삼억만 돼도 거의 약간 천만 원은 돈 아닌 것처럼 느껴지고, 그죠? 근데 실제, 실, 실제 생활에서는 천만 원 큰 돈이잖아요. 그죠? 그죠? 뭐 천만 원, 천만 원 빼서 뭐 사고 싶은 거 다 사봐라 이러면 얼마나 기분이 <laughs> 좋어요. <laughs> 이게 쉽지 않잖아요. 그죠? 천만 원을, 그죠? 나의 그냥 뭐 이제 뭐 가족이나 뭐 우리가 뭐 어디 갈 때 쓸 수 있겠지만 뭐 나를 위해서 그냥 온전히 뭐 쉽지 않잖아요. 천만 원 엄청 큰 돈이잖아요. 그죠?
삼억만 돼도 주식에 들어가 보면 천만 원이 큰 돈이 아니기 때문에 왔다 갔다 계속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투자를 그 여러분들이 우리가 매일 스터디하고 공부하고 매달 모이고 하는 이유는 주식의 변동성에 투자를 하면 안 돼요. 그거는 안 됩니다, 여러분. 변동성에 투자를 해서는 절대 삼억을 오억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크게 막 깨물어야 됩니다. 아, 팔면 안 돼! 라고 이제 깨무는 거죠. 그렇습니다.